네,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러 김포점입니다. 오늘은 엄청 예쁜 팝업 텐트, 원터치 텐트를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폴라리스의 제이스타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날씨가 이제 많이 따뜻해졌어요. 덥기도 하고요. 5월 중순인데 피크닉의 계절입니다. 피크닉 가시는 분들은 매장에 와서 가장 많이 여쭤보시는 게 원터치 텐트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날씨가 좀 더 더워지면 이 타프와 원터치 텐트의 조합으로 캠핑을 하시는 분들이 문의를 많이 주시죠. 그래서 원터치 텐트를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뭐 시중에 나오는 애들 보면 다 거기서 거기 비슷비슷해요. 뭐 가격대도 비슷하고 크기도 비슷하고 색깔도 다 거기서 거기고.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폴라리스의 제이스타는 다릅니다. 어떤 게 다른지 제가 지금부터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얘는 일단은 예뻐요. 원터치임에도 불구하고 애가 감성이 있어. 그래서 밖에서 보셨을 때는 뭔가 예쁜 면 텐트의 느낌이 나기도 하고요. 컬러감이. 그리고 전체적으로 디자인도 굉장히 세련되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이스타의 가장 큰 첫 번째 장점은 예쁘답니다. 원터치가 감성을 입었다는 거죠. 그리고 측면 쪽을 보셔도 이런 창문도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만큼만 오픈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 해놨어요. 그리고 사방으로 이런 ventilation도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앞쪽 전면부를 보시면은 이 텐트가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알 수 있어요. 원터치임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앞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우리가 캠핑하다가 혹 날씨가 뭐 비가 온다거나 하면 신발을 참 넣기가 원터치 같은 경우는 애매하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보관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메쉬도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밖에서 한번, 안에서 한번. 그리고 얘는 일단 두 번째 또 장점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는 뭐냐면 접었을 때 부피가 작습니다. 일단 텐트 크기는 큰데 부피가 작아요. 일반적인 원터치 텐트랑 비교해보면 얘가 이제 제이스타거든요. 이 친구가 일반적인 우리가 흔히 알고 계신 원터치 텐트의 부피죠. 그러니까 딱 보셔도 굉장히 차이가 크죠? 요 접히는 게 일반 원터치 텐트가 이제 팔자로 꼰다 그러죠. 한 번 꼬이는데 제이스타는 좀 특별하게 두 번을 꽈요. 그래서 부피가 더 작아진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이 공간감이 어마어마하답니다. 실제 말로만 5인용 텐트, 4명이서 들어갈 수 없는 텐트, 5명이서 들어갈 수 없는 텐트가 아니라 실제 5명이 들어가서 앉을 수도 있고 4명이 편안하게 취침을 할 수 있다는 크기를 자랑한다는 게 세 번째 장점이 되겠어요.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실내에 들어와 보시면 굉장히 넓다. 원터치 텐트임에도 불구하고 높이도 높고요. 이 폭이 일반 우리가 흔히 아는 원터치 텐트보다 30cm 정도 넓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한 이 정도 넓은 거지. 이게 무슨 차이를 가져다 주냐면 실제 성인 남성이 옆으로 누울 수 있어요. 가로로. 항상 이런 원터치 텐트는 세로로밖에 누울 수가 없었기 때문에 두 분 이상 취침하기가 쉽지가 않았는데 여기는 가로로 누울 수 있어요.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제 키가 한 175 정도 됩니다. 가운데 제일 넓은 데 말고 요 입구 쪽에 누워볼게요. 그래도 머리가 남아요. 보시면 이 머리 공간이 이만큼이나 남습니다. 입구 쪽에 누웠는데도 불구하고 머리가 굉장히 많이 남습니다. 발도 남아요. 발도. 이렇게 누우면 성인이 4명 충분히 눕죠. 그리고 깨알같이 이런 수납도 양쪽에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후크도 있어서 앞뒤로 다 있죠. 뭐 랜턴 같은 거 걸어놓기도 좋을 것 같아요. 피크닉 가서 이런 폴라리스 제이스타 하나 딱 펼쳐놓고 그늘 아래다가 앉아가지고 가족끼리 오손도손 뭐 차도 한잔 하시고 담소도 나누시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 이제 피곤하면 좀 재우기도 하고 뭐 그런 게 피크닉 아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 요 위에 타프 하나만 딱 치세요. 그러면 충분히 타프가 아래서 그늘 아래서 캠핑을 즐기시면서 또 주무실 때는 충분히 또 캠핑이 가능한 그런 공간감을 자랑합니다. 얘는 구성이 본체도 있지만 업라이트 폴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쪽으로 캐노피를 확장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원터치에 저는 <laughs> 방수포 있는 건 처음 봤어요. 얘는 그라운드 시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고 공간감 좋고 그리고 구성도 좋고 나중에 수납 부피까지 훌륭한 폴라리스의 제이스타. 저희 트래블러 김포점에 오시면은 직접 전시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얘는 항상 품절인 텐트예요. 실물 보기가 힘든 텐트입니다. 근데 이번에 저희가 수량을 넉넉하게 확보해서 매장에서 피칭도 하고 재고도 넉넉하게 확보를 했기 때문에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저희 트래블러 김포점으로 연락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